네, 비가림 시설에 비닐을 지금 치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활대를 25mm로 쓰고 앞부분은 20mm로 쓰고 뒤는 강선으로 한다 그랬죠. 지금 하는데 비닐 치고 있습니다. 치고 있는데 이 지금 현재 비가림 높이가 상당히 높아요. 그렇죠? 자, 여기가 중방이 사람 키 높이고요. 사람 키 높이고 거기서 50cm 높이에 지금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중방보다 위에 지금 위에 한 50cm 높이에 비가림 끝이 있어요. 그러니까 비가림 끝이다 보니까 어렵죠. 비닐 올리기도 어렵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올리냐, 제가 고안을 했습니다. 롤러를 달았어요. 이렇게 롤러 달았죠. 끈이 있죠. 끈으로 당깁니다. 당길 거예요. 당기네 저 밑에서 자, 기계를 가지고 운반차를 가지고 당기고 올 거예요. 줄이 로프가 이렇게 밑에 위에 있어요. 이렇게 위에 있고 밑에 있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오면 이렇게 롤러가 움직여서 이렇게 롤러가 돌아갈 겁니다. 자, 기대해 주시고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올라가서 제가 촬영을 해볼게요. 네. 자, 다 했다고 한번 오라고 사인을 보냈습니다. 이제 이게 높다 보니까 손이 안 닿아요. 그죠? 저기가 손이 안 닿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비닐 치는 것도 어렵습니다. 비닐을 지금 스타트 한 건데 기계가 지금 같이 끌고 올 겁니다. 비닐 들고 들어가야 돼. 비닐 다, 그죠? 이렇게 끌고 갑니다. 롤러를 움직여 가지고 롤러를 돌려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저 뒤에도 비닐가 이제 걸리니까 걸리지 않도록 이렇게 그 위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파이프로 설치를 해서 이렇게 비닐 깔아놓고 이렇게 끌고 오는 거예요. 자, 저 차가 운반차로 끌고 오고 위에다가 라인을 깔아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오도록 설치를 했습니다. 잘 가고 있죠. 네.